어, 이거는 다른 것보다 <coughs> 도전과제 중에서 윌슨한테 장식품 세 개, 아, 세 개래. 오십 개 사는 게 있는데 그거를 좀 완료시키는 법을 해야겠어. 잠깐, 이거 뭐 부족한 게 있나? 요리도 저 정도면 됐으니까 채워만 놓고 쭉 채워놓고 낚시 쪽으로 가서 저거를 다 잡아와야지 그냥. 그리고 요리도 채워놓고 낚시하러 가서 그 저기를 얻게 해야지. 이 잡동사니들 알아서 채울 거고 뭐 저거야. 이렇게 이거 통발, 통발이 좀 필요한데 스킬 중에서 낚시 스킬 제작 자원 이거 통발 플러스 한 개 사양이 뭘까? <laughs> 저거를 좀 어떻게 했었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 통발 설치해야 돼. 통발 통발 통발. 야, 근데 빗자루로 때리면 죽는 애들이 낫을 휘둘러도 안 다치는 건? 낫이 더 센, 센 거 아니야? <laughs> 눈도, 눈도 깜짝하네 저것들은. 어? 바로 앞에서 낫을 휘두르는데? 아니 석탄 이거 버릇이네. 캐가는 거. <laughs> 또 잡풀은 싹 베야 되고. 아니 진짜 딴 건 모르겠고 잡풀 잡풀 이걸 좀 파나 누가? 식물섬에도 좀 팔면 좋은데? 오히려? 창고에 좀 넣어놓은 게 있나? 있다. Thank you인데 이건? 덧짜야 되고 내놓고 애들 또? <laughs> 내놓고 판자랑 못 필요한 거? 물고기, 아, 물고기도 필요해? 아씨. 물고기가 어디 들어가 있나? 생선 꽤 많은데? 다 빼봐, 생선. 요리도 다 빼고 술은 좀 대기. 알아서 좀 해봐. 니네 장사는? 나는 도전과제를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못도 좀 많이 필요해. 저기 저거를 석탄, 어. 섬유를 파는 데가 있는지 한번 보고 와야 되고. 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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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이 남는 거 없나? 남는 게 없네? 가능한가? 좀 보자. 얼마까지 드냐? 통발. 음, 아, 저거를 좀 많이 만들어야 되네. 다른 거보다 판자가 없어. 지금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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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. 판자씨 여기 좀 있나? 어. 엄청 많았네. <laughs> 못은 많이 안 들잖아. 두 개씩이니까. 아, 됐어. 아주 그냥 기계적으로 됐어. 딱 됐고, 통발 스무 개를 다 이제 저기다 묻어놓고. 철이 없네? 철이 없다고? <laughs> 철, 철, 철도 부족하고. 아이 뭐야, 잘한 줄? 물 줘야 되는, 아 이거 잘한 것 같은데 이거 너.
이거 또 안 캘 순 없지. 포도, 포도고 이거 아래 정인가 보다. 홉. 홉 심어놓은 것 같고 이거는 벌써 열 시 반이야? 철로 못을 또 만들어야 되니까 저걸 좀 사야겠는데? 용광로 하나만 더? 있지 않나? 이거 용광로 아니야? 어. 아, 아예 따로 놔야 되는구나 이건. 이런. 하나당 하나밖에 안 됐어? 이게? 씨. 넣어놓고. 어딨어? 어, 철광석 넣어놓고 너도 따오면 좀 되려나? 많이 되놨다 씨. 됐고 됐고 이제 낚시를 하러 가자. 가장 중요한 거는 파던가 죽, 죽던가. 파야지. 석탄은 좀 욕심을 버리자. 좀 바다부터 가야 돼 지금. 바다. 땅 뭐야? 나와라. 아니 이럴 때는 그게 안 나와 왜? 신발이라든지 팬티라든지. 음, 얘네한텐 딱히 지금 살 건 없고. 어, 이건 좋다. 이쪽에 있는 네가 뭘 더 파니? 불쏘시개랑 느름, 느, 느릅나무 묘목은 좀 쓸모가 없는디? 통발 깔아야지. 통발.
깔아. 이것도, 아, 이게, 이게, 아, 그래. 설치하기 전에 이게 있었는데, 이게? 안 뜨나? 그, 없어졌나? <laughs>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신발이 뜨는 경우가 있었는데. 막았나 보군. 패치로. 두 개는 가져가야지 계속. 끝인가? 아이고. 못하나? 아래쪽엔 안 되는데 이쪽은 된다. 왜, 왜, 왜 한 칸이 없었어? 도배를 해, 바다를. 어? 이쪽 더 안 돼? 그럼 내려가야지. 오른쪽에 있을 거야 아마 저거. 그물 좋고. 싼 거를 오십 개로 했을 때 열 개, 오백 개. 무지하게 많이 필요하네 이거 씨. 이쪽도 할 설치할 수 있잖아. 물고기가 좀 더 필요하고. 물고기, 물고기. 세 개밖에 안 돼? 커다란 소라, 평화로운 호미그림, 잉어등불 다섯 개, 한 개 없고, 식탁보는 많고, 한 개, 한 개. 아, 이거다. 일단 고래눈의 상자 스물다섯 개, 스물다섯 개, 스물다섯 개, 백 개는 이상 모아야겠네 일단. 어, 너무 없는데? <laughs> 어디다 버리고 왔어 이거? 음, 다시 가서, 아, 이거 세 개는 쓰고 일단 들어가, 들어가. 하루에 최소한 열 개 정도 모았으면 좋겠는데 쓰레기. 좋아, 팬티.
또 팬티 줘라. 아니 뭐 그물도 좋고. 나이스 팬티. 팬티 하나 더? 팬티 하나 더? 이런 가자미. 그냥 위쪽 가자. 다리도, 아, 근데 아까 저기가 팬티가 잘 나왔는데? 팬티가 너무 잘 나와서 좋았는데 위쪽 가서 위쪽 가서 해야겠다. 집어넣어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 그 낚시. 너랑 너 일단 가자. 한번 리필은 해주고 집에 들려서 청소를 안 하는 거야? 뭐야? 어디 간 거야 이거? 왜 이렇게 더러워? 어디 갔어 이거? 어디 또 가서 농땡이를 피우고 있는 거야? 어? 아, 저기 있구나. 아니 이렇게 농땡이 피면 <laughs> 열받는데? 아니 뭐 배달하고 있으니까 뭐 그거 갖고 뭐라고 할 순 없겠지만 저 온 김에 닦고는 가야지 이 사람아. 저건 뭐 출동하면 되고. 음식을 뭘 많이 먹었냐? 옥수수랑 <clears throat> 양고기 채울 건 채워놓고 또 왜 또 낚시하러?
지렁이를 좀 많이 들고 왔으니까 지렁이를 잡을 수 있는 게 팬티가 좀 나아졌어요. 들어가. 들어가. 아이, 버거치 이런 거 필요 없는데? 제발. 들어가, 들어가. 오케이. 아이, 이것만 주네? 여기는? 이렇게 던져? <laughs> 쏙. 아니, 너무 안 주는데? 줘라, 좀. 왜? 줘라, 줘라. 들어가, 들어가. 어, 안 주네, 이쪽은. 어, 너무 잘 주는데? 생선을? 어. 들어가. 들어가. 어, 너무 잘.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. <laughs> 한 칸 위로 가볼까? 제발. 뭐 이렇게 안 줘? 또 이럴 때. 와, 얘 너무 잘 준다. 쓸데없는 거. <laughs> 해물미끼. 있다. 잡히는 게 있다. 장어. 장어 말고 좀. 왜 이럴 땐 이렇게 물고기를 잘 줄까?
들어가고 들어가고. 너무 안 주는데 여긴? 여긴 안 돼. 포기해야겠다. 역시 바다 쪽이 훨씬 나은 것 같아. 너무 걸렸어 눈에. 안쪽 가볼까? 여기도 여기도 가능한데 낚시가? 못 잡히니. 팬티 좀 주면 안 돼 여기는? 팬티만 나오는 곳 없어? 여기도 장어야 씨. 민물이라 그런 거야 여기? 진짜 바다로 가야겠다 이거. 어? 그물이 나오는데? 나쁘지 않은데? 아래쪽 저기로 가야겠다. 강가지대로. 집어넣어야지 이거. 음... 여기서 아, 다섯 개 정도 나와주면 고맙겠는데? 이놈의 진짜 보구치는 진짜. 나와 나와. 그물, 속옷, 신발 아무거나 땡기는데 장어만 진짜 엄청 주네 진짜. 제발 다른 것 좀 줘. 장어 좀 그만 줘. 참, 흘러 넘친다 진짜 장어 씨. 제발. 여기 안 되는데? 여기도? 바다로 가야 되나? 너무 안 준다. 여기 정도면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여기 괜찮다. 여기다. 속옷. 하나만 더? 하루에 열 개 잡기도 힘드네. 생선만 이렇게 줘가지고 씨. 어, 여긴데 진짜? 명당인데? 속옷 명당인데 여기? 속옷 명당? 또 속옷? 삼연속? 그럼 인정. 아이 보구치 씨. 문 닫아. 보구치 같은 놈. 다 통발로 바꿔버리고. 통발 아홉 개 들어가. 왜 나와? 평판. <coughs> 이속도 괜찮지. 평판. 판매한 술 가격? 아, 이거 바꿀 만한 게 없, 없, 없었는데 지금? 웬만큼 좋아서. 다 빠져 빨리. 이번에도 레벨업은 힘드네. 철컥 하고 나가주면 안 될까? 열두 시 반? 아이, 두 시 반? 잠깐 요리까지만 하고. 토스트. 요렇게까지. 잼 하나만 더. 수박잼 하고 자야지 빨리. 사십오 분. 다음날도 낚시하러 가야겠다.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끝!